안녕하세요, 타조엄마예요. 오늘은 섬유질이 풍부하여 장 건강에도 아주 좋고 또 열량이 낮아 다이어트에도 정말 좋은 양배추 찜을 맛있게 한번 만들어 볼게요. 양배추 4분의 1개 500g이에요. 이렇게 거꾸로 잡고 심지를 이렇게 잘라주세요. 제일 바깥에 지저분한 건 한 장은 버려주세요. 그냥 이대로 씻어갖고 쪄도 되는데 그러면 시간이 많이 걸리거든요. 그래서 알알이 이렇게 분리해 주세요. 이렇게 분리해서 씻으면 깨끗하기도 하고 익히는데 시간도 이제 얼마 걸리지 않아요. 이렇게 분리해 주세요. 한 장씩 뗄 필요는 없고 한 두세 장씩 뜯어주시면 돼요. 자, 양배추를 깨끗하게 세척해 줄게요. 이렇게 3번 정도 깨끗하게 세척했어요. 찜기에 물을 부어주세요. 강불로 팔팔 끓일 거라서 넉넉하게 부어주세요. 저는 한 700~800ml 정도 부어줬어요. 일단 센 불에서 팔팔팔 끓여주세요. 이렇게 물이 팔팔 끓으면 찜기를 올려주세요. 오목한 부분이 아래로 내려오도록 이렇게 놓아주세요. 이렇게 해야지 영양분 손실이 적다고 해요. 심지가 굵은 잎사귀를 아래로 가도록 놔주세요. 뚜껑을 꼭 덮어주세요. 센 불에서 6분에서 7분 정도 끓여주시면 됩니다. 좀 아삭하게 드시려면 6분, 부드럽게 드시려면 7분 정도. 그리고 양배추의 양에 따라서 시간은 조절해 주셔야 돼요. 양배추가 많다면 시간이 좀 더 늘어나겠죠. 저는 좀 보드라운 걸 좋아해요. 그래서 저는 7분 익혀줄게요. 자, 이제 7분이 다 되었어요. 일단 상태를 한번 살펴보세요. 취향껏 좋아하는 정도의 부드러움을 체크하세요. 딱 적당한 것 같아서 일단 불을 끌게요. 불을 끄고 한 1분 정도 뜸을 들여줄게요. 이제 1분 뜸을 다 들여줬어요. 뚜껑을 열어볼게요. 이게 너무 삶아도 물커덩 물커덩 하거든요. 너무 덜 익히면 너무 또 생이고, 이대로 계속 놔두면 계속 익겠죠. 그래서 덜어내 주셔야 됩니다. 이렇게 채반에다가 덜어서 식혀주세요. 이렇게 채반에 덜어서 식혀주시는데 물에 세척하면 안 돼요. 그대로 식혀줍니다. 양배추를 식히는 동안에 양배추 쌈장을 만들어 볼게요. 대파 흰대와 청양고추 3개를 준비해 주세요. 대파 흰대는 한 10cm 정도면 돼요. 저는 얇아서 조금 더 길어요. 흰대를 길이로 여러 번 자릅니다. 쫑쫑 잘라주세요. 볼에 담아주세요. 그리고 청양고추 3개 꼭지를 따고 씨앗은 좀 이렇게 털어주세요. 그래야지 덜 지저분해요. 쫑쫑 잘라주세요.
볼에 담아주세요. 진간장 2큰술, 멸치 액젓, 까나리 액젓도 괜찮아요. 멸치 액젓 3큰술, 단맛은 취향껏 추가하세요. 매실청 1큰술, 여기에 다진 마늘 1스푼 넣어주세요. 고춧가루 2스푼, 통깨 1스푼, 마지막으로 참기름 1스푼 넣어주세요. 잘 섞어주세요. 이렇게 양배추 쌈장이 완성되었어요. 이거 밥 싸 먹으면은 와, 진짜 끝내줍니다. 양배추 쌈장은 먹을 만큼만 그릇에 덜고 나머지는 볼에 담아서 냉장고에 보관해 주세요. 자, 이렇게 드디어 완성이에요. 양배추 찜이 아주 딱 적당하게 쪄졌어요. 자, 제가 한번 시식해 볼게요. 현미밥, 100% 현미밥입니다. 쌈장은 이렇게 올려주세요. 한 입 먹어보겠습니다. 와, 이거 진짜 끝내줍니다. 쌈장 미쳤어요. 너무 맛있어요. 그리고 다이어트 하실 때 주의할 점이 있어요. 매 끼니마다 단백질을 충분히 섭취해 줘야 됩니다. 계란 3개로 계란찜을 했어요. 이렇게 단백질도 섭취해 주신 거 잊지 마세요. 와, 최고의 건강식입니다. 여러분도 양배추 쌈 꼭 한번 해 드셔보세요. 정말 맛있습니다. 쌈장이 예술이에요, 쌈장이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